소희 아빠, 힘들어? 나, 나야, 나. 당신 나 보고 싶었지? 근데 어제도 오고 그제도 왔는데 당신이 나를 몰라보더라? 그래서 내가 또 당신을 불러보는 거야. 나 서옥주, 당신 마누라. 알지? 당신 제일 사랑한다는 서옥주. 내가 제일 사랑하는 당신. 좋지? 그렇게 누워있지 말고 빨리 일어나서 맛있는 것도 먹으러 가고 구경도 가고 손잡고 저 여행도 하고 그래야지. 지난번에 제주도도 갔다 왔지, 일본도 갔다 왔지, 새끼들하고 그러고 다녔잖아. 근데 거기가 그렇게 누워있으면 어떡해. 빨리 일어나야지. 그래서 애들하고 또 나들이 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당신 좋아하는 거 아구찜, 낙지, 장어 이런 거 먹어야 되지 않겠어? 누워있지 말고 빨리 일어나. 내가 제일 인투씨 사랑하는 사람이니까. 내 말 잘 들지? 빨리 일어나요. 빨리 놀러 가게. 음, 지금 애들도 다 왔거든. 당신 제일 좋아하는 숙이, 진아, 현아, 진규, 며느리, 사이들 다 여기 있잖아. 시훈이, 시, 희준이, 영준이까지 당신 보고 싶어해. 얼마나 얼마나 사랑하는지 몰라. 빨리 일어나서 우리 또 가족여행 갑시다. 우리 그전에 하, 하와이 갔었잖아. 가족여행 다낭이랑. 거기 가서 얼마나 재밌었어. 맛있는 것도 먹고 바다 구경도 하고 그랬지. 그러니까 빨리 일어나서 싱가포르에 갈까? 어디를 갈까? 음, 그래. 얼른 일어나. 내일 오면은 생긋하게 웃으면서 날 반겨해줘. 음, 사랑해. 내일 만나. 안녕.
아빠, 숙이에요. 아빠, 음, 지금 너무 편안하게 쉬시고 계시는데, 이제 일어나셔서 저희들과 함께 하시고 즐거운 시간 많이 가져요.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엄마랑 행복하게 지내는 시간 가져야 되니까 아빠 얼른 일어나시길 바래요. 어, 이제 조, 조금 있으면 설 명절도 다가오니까 아빠랑 함께 온 가족이 모여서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도록 아빠 얼른 일어나세요. 건강하게 일어나셔서 식구들과 즐겁게 행복한 시간 보내요. 아빠, 좀 있으면 봄이 오니까 따뜻한 봄날 좋은데 나들이도 가고 아빠가 하고 싶은 거, 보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하면서 좋은 시간 보낼 수 있도록 건강하게 얼른 일어나세요. 아빠, 사랑해요. 아빠 힘내요.
할아버지, 저 희준이에요. 안녕히 주무셨어요? 저는 할아버지가 너무 보고 싶어서 빨리 일어나셨으면 좋겠어요. 기도 많이 하고 있는데 제 마음이 할아버지께 닿았죠? 할아버지가 저 아기 때부터 키워주시고 때때마다 챙겨주셔서 제가 이렇게 잘 컸잖아요. 마음으로 바르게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할아버지, 웃기는 짜장이 뭐야? 라고 해맑게 말하던 제가 이제 결혼도 했어요. 결혼식 때 저 참 예뻤죠? 그러니까 얼른 일어나셔서 증손주도 보시고 하셔야죠. 사랑하는 할아버지, 저랑 미국도 가고 하와이도 가고 베트남도 갔었는데 놀러 다닌 추억이 너무 좋아요. 저희 또 여행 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즐겁게 놀다 와요. 얼른 일어나셔서 저 꼭 안아주세요. 곧 설날이에요. 저희랑 잡채도 먹고 떡국도 같이 드셔야죠. 제가 예쁘게 세배할게요. 덕담도 많이 해주시고 할아버지가 해주시는 덕담이 저는 정말 듣고 싶어요. 할아버지가 저는 세상에서 제일 완전 자랑스러워요. 아주 짱이에요. 사랑해요, 할아버지. 할머니랑 이모, 삼촌 모두 할아버지 일어나시는 걸 기다리고 있어요. 얼른 일어나세요. 정말 사랑해요.